간만에 간만에 오토바이 파쿠르 레이스.
아, 오케이.
어.
Let's get it. Let's get it.
예.
어 잠깐만, 개조 왔구만. 배조 바티다.
올해너 바티다.
아 이거 그러면
오토바이 파쿠르.
간만에 울산 비교인한테 천 원 베팅한다.
항암제를.
아,
오토바이 구다요.
가자.
Get that?
중국인 있다, 중국인.
띵호와.
어 잠깐 기다려봐. 오케이, 됐다.
먼저 갑니다. 천천히 오세요, 여러분들.
아씨 이거 아 진짜 알잖아 그거.
어, 또잉?
오케이.
아, 이거.
<laughs>
아, 꺾어야 돼. 이거 꺾어야 돼.
뒤져.
왼쪽으로 못 가야 돼.
우와 뭐야 이거?
아.
아, 어 찍었다.
오케이.
못 찍을 뻔.
천천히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와, 이거 잘 만들었다. 이거 이거 저거 뭐라고 하지? 저거 송유관?
어, 어,
송수관? 뭐라고? 저거 뭐야? 드드드 할 필요 없는디?
어? 올라가.
그냥 그냥 가는데? 어?
아니,
뭐 시작하는 거야? 시작하는 거야? 어?
박네마 지랄하지 마 또.
아, 안 때렸어요 저는.
아니 나를 왜?
저는 위험만 준 겁니다.
그냥 보였어.
어 됐다.
배, 저, 저, 저거 뭐라고 하지? 저 세 개 있는 관을?
배수관? 배수관?
아 뭐야?
배수관?
와 이거
송유관,
파이프관? 파이프관?
아무튼 파이프.
추러스.
이렇게 해갖고 이렇게. 그렇지.
아 이거 안 걸린다.
오케이.
오케이.
아 씨야! 어 뭐야? <laughs> 야 이씨.
아 이거
와 이런 이렇게 내리네.
아 뭐야?
아, 왜 안 가져요 이거?
잠깐만.
아 이거 뭐 어떻게 가 이거?
오케이. 이거 살짝 밖에 들어야겠다. 밖에 살짝 들고. 그렇지.
아.
아!
옳지. 와 이거 이렇게 만들었네.
오토바이 있어야
어우.
돼.
잘 만들었네. 오케이.
아, 뭐야? 아이 저 아저씨!
와!
눈썹 아저씨! 아.
아. 이거 이거 뭐라 이, 이 관을 뭐라고 하는 거야 근데 대체?
송유관.
추러스.
아 송유관 아닌 것 같은데.
송대관.
올라가 보면 알겠지. 어 여기 댐 옆에 있는데 댐? 그러면 여기 배수관이네 배수관.
아.
아.
오케이. 아.
아!
배수관은 배, 이거 물 빠지는 데 아닌가요?
그러니까 물 빠지는 거 아니야 여기서? 관?
물 올라가는 거 같은데?
알았어.
확인.
물을 물을 올려서 빼는 거 아니야? 너 뭐 여기 뭐 댐 관리이냐?
뭐야 이거?
아니요.
아씨. 아, 아 이거 빡세다 이거. 아 뭔 상관이야 저게 관. 송대관 송대관. 그래 송대관. 그래 오케이. <laughs> 자 그다음 저퍼리는 아 잠깐만. 아 나 이거 개빡치네 레이스 진짜. 아.
아,
너무 어려운데?
아, 왜?
너무 어렵잖어.
아유,
아, 이거 빨리 들어가서
에바잖어. 국방부 장관 솔그리님. 아, 잠깐만. 아! 아, 자꾸 앞구르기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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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잖아.
저희가 너무 슈퍼카로 나태해졌어요.
어, 저봐라 미안.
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건가?
나태 나태.
나태하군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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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어, 뭐야? 이렇게 갔어. 좋아. 됐어. 여기서 밖에 띄우고 됐다.
중심 잘 잡고
따! 어, 찍었다! 아닌가? 찍었나? 찍었다. 해쳤다.
해치웠다.
해치웠다. 해치웠나?
아...
마법의 주문 아니야 저거.
이 노크에서 떨어졌으면 죽었을 거야.
어.
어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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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어, 제발.
어, 잠깐만 잠깐만. 이게
아, 멍청한 새끼.
배수관이 아니라 물을 여기서 보내는 것 같은데?
좋구요.
그걸 안 중요하다 했잖아요 방금.
어, 안 중요하지, 그지?
아니면은 그래, 네가 네가 잘 생각해서 저버려.
음. 어, 그래. 안 중요해, 안 중요해. 아,
아 간다. 자, 간다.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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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근데 이 이 댐에서
아, 엉덩이 다
아이고.
댐에서 레이스 이거 레이스 하는 거는 진짜 처음인가?
민폐.
헛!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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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. <laughs> 오형 글로 가네.
어!
와, 이거 뭐야? 와.
오늘도 낙젠가 젠장.
오케이, 먼저 갑니다 여러분.
그렇게 어렵진 않아.
예, 맞아. 아, 뭐야?
어렵진 않아요.
그냥 간단해 이 정도면은. 어.
어, 물에 빠지니까 막 다이빙하네.
어, 저거 못 찍나요? 아니요. 내리면 되지롱.
간다.
간다.
그거 왜 안 해 그거? 간다! 안 해 왜?
어, 할까? 간다!
<laughs> 하지마.
어, 찢어진다. 와.
아,
고막, 내 고막 좀.
진심. 귓방맹이 한 대 때리고 싶다.
아, 이거 왜 이리 미끄럽냐. 아, 이거 미치겠네.
재밌는데?
재밌긴 해요.
댐 오토바이 파쿠르 레이스네.
Damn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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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y damn 파쿠르 man!
<laughs> 어, 원어민이야, 원어민.
뭐야? 뭐라는 거야? 아니, 뭐 캐릭터 따라가요?
어.
됐다! 아, 잠깐만. 어. 됐다!
들어간다.
아, 이거
기다려라 울산 큰고래 따라잡는다.
어우.
Stopping, stopping.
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따라잡았어.
오케이. 아, 잠깐만. 아!
아!
Slowly, slowly. 아, 잠깐만.
아, 저기구나.
빰빠방 빠빠밥 빠파바파바파바 바이.
아까비. 아.
바이.
벨도 일부러 많이 뜬 건가? 됐다. 어.
뭐야.
됐다.
여기 왜, 왜 나무 다리가 있어?
됐다. 이제 쭉 가면 돼. 쭉 가면 쭉 가면 돼. 쭉 가면 돼. 쭉 가면. 아! 아들이에요? 딸이에요?
제발인가요?
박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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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안돼. 아우 나만 안 돼.
천천히 가볼까 이거?
아니, 길이 어디야 이거?
어?
원래 주인공은 극적인 상황일 때 성공한다.
어?
<laughs> 도망쳐 도망쳐.
<laughs>
아!
여기서 됐다.
아 몰라.
아,
뭐 여기 맞아? 여기 아니에요 형. 뒤로 가야 돼요 뒤로.
뭐래? 일로 가는 거 맞는데.
아 안 속네. 아 역시.
<laughs> 아 뻔뻔하네.
<laughs>
이력 봐.
왜 또 일로 가는 거?
아 어려워.
어떻게 가라는 거?
야생 레이스다.
이거 그냥 오프로드.
개 같은 거.
아 짠나네 진짜. 뭔 소리야?
<laughs> 아 근데 이거 되게 원래 맵을 잘 이용했네. 짜증나게.
아, 아 이거 어려운데?
아 체크포인트 삼십오 개나 있어.
길어.
아직 아직 왜 이리 왜 이리 길어?
핫!
저가 길어.
오케이.
<laughs> 이거 내가 오토바이 고장.
어 뭐야 저 위로 가야 돼?
어 그런 거 같더라.
오!
와.
와 와 와 와 와 이거 왜 이래 왜 이래. 어우 어우 damn 어우 damn.
그렇게 어렵지 않아. 딱 적당해. 난이도 깔끔해.
아, 아이.
아 이걸 어떻게 가라고?
패드 연결해. 아 개같네 이거.
어 뭐야 씨! 깜짝이야! 야!
아니 아, 거기서 아니.
멈추시라고. 와 졸라 놀랬네. 와. 와 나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. 미친 새끼가 진짜. 아.
아니 아니.
아이 박넴이 개새끼야. 와. 나 심장병 있었으면 죽었어.
아,
어? 와 나 심장 멎는 줄 알았네 씨. 잠깐만. 야 근데 저기 위치 좋다. 야 나도 좀 뿌려야지.
음, 다음 사람 누군가요? 왈도쿤?
아 뭘 또 뿌려요? 아,
아 여기 진짜 개, 개 깜짝 놀란다니까 여기? 어? 아주 그냥. 아 여기 좋다 위치. 진짜 이거 심장마비 걸리게 하기 좋네. 딱 좋네.
오케이.
어 뭐야?
어? 이거 길이 아닌가?
야, 뭐야 이거?
아,
뭐야 빨리 가.
저기서 안 터지면 다 몰라.
빨리 가. 뭐해?
여기 형 여기 왈 어 들어가 들어가 올라가.
어.
아, 찰지네. 날아가는 거 개 찰졌다 방금.
왈도쿠도 놓고 가는 거 아니야 저기 저기다가? 아,
아니 안 놔. 나
야 이거 의지 이어라. 다들 의지 이어라.
아이 뭐 그런.
앞에서 딱 설명해주면 딱 바로 받아야죠.
야 박넴 또 앞에다가 뭐 개지랄한 거 아니지?
아 아닌데요. 아닌데요.
아, 아 아닌데요?
아닙니다. 저 바로 나왔어요. 와 여기 뭐야 이거?
진짜로?
여기, 여기도.
뭐야?
아.
어 먼저 가. 먼저 가.
와 나 진짜 천재다. 와 나 진짜.
오케이.
형, 형도 거기다 깔아.
내가 내가 앞으로 안 간 이유가 있어.
거기다
형 박냄이가 하나만 쌓을 것 같아?
와 이거 좋다 이거 좋다. 와 개꿀 개꿀.
나이스.
아 뭐야? 아 이거
어, 개꿀.
개꿀. 이거 <laughs> 이거 안 걸릴 수가 없다 진짜. 이거 몰라 어떻게 알아 이걸. 이거 부시 안에다가 지금 티모가 버섯 숨겨놓은 거랑 마찬가지 아니야 이거? <laughs>
빨리 와요 빨리.
뭐하냐 우가.
아이씨.
아 뭐야?
티모 버섯 개꿀.
아 그만 깔아요.
어 우경이 다 밟아줬다. 개꿀.
하하! 어.
어 뭐야?
아 이거.
오케이. 아 끝이네.
뭐야, 길이, 길이 어디지?
아,
어디로 가야 되지?
길이 어디지?
그거 중간에 떨어져야 돼요.
아 저기 있다. 이거 어, 박넴이 이 전쟁 박넴이 먼저 시작했다.
저 안 했습니다.
어? 근접지뢰로 사람 깜짝 놀래키기 깜짝 놀래키기 이거 전쟁 이거 시작했다 박넴이 알겠지? 뒤에 있는 애들은 박넴 탓해라. 어, 어떻게 내 앞에 가려고 지금.
어 어디로 가야 되지?
박넴 온다.
아야 나 안 깔았어.
내가 네 앞이야 임마.
아 걱정 마 안 깔았어.
<laughs> 아니 이거.
나가는
아.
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?
아.
가는 길이 있어.
헐.
아.
빨리 가야 돼. 저 미친 울산 큰고래 뒤에 있으면 안 돼. 어, 안 돼. 빨리 가, 빨리 가.
간다. 뭐야 이 새끼야 미친 울산 큰고래?
<laughs> 미안해요.
약간 심심한 어, 동의를 표합니다.
야 여기 이상한 소리 들려.
어디 있는 거야?
근접지뢰
아,
이거 또 이거 또 hide on bush했지 또.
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. 아 여기 위에 지뢰 있다. 잠깐만.
이거 또 이거 부시 안에 뭐 숨겼지?
빨리 먼저 가요. 빨리 먼저 가.
아, 뭘 숨겨.
빨리 먼저 가. 나 봤어.
아, 아.
빨리 먼저 가.
뭐야 이거?
먼저 가요. 먼저 가.
뭐야, 리얼이야? 잠깐만 저기 위에 지붕에 뭐냐?
아.
기다려봐 기다려봐.
잠깐만 기다려봐. 아, 나 내, 내가 보고 올게. 뭐 있는지 보고 올게. 뭐 어디 있는데?
없어 없어 없어. <laughs> 날라가는 거 개찰지네 진짜.
아, 아, 뭐야?
어, 저 이거 아닌데.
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걸? 아, 아 뭐야? 아 뭐야?
아,
아.
어레와 기타.
아 이게 아닌데? 뭐지? 어 형!
빨리 가야 돼. 사람 더 모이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여기.
아니 저 새끼 내 오토바이 밑에 버리질 않나.
아 이게 아니었네.
망했어! 아! 뭐하는 짓이야 이게? 안 가?
아 그만해.
안 깰 거야?
뭐야.
레이스 안 깰 거야?
깨자 좀.
시청자분들 기다릴게요.
하지 마라.
나 간다.
아,
아 슈.
못 간다.
슈발 됐다. 아! 아! 아!
결계인가?
아, 오토바이 안 해.
아니야.
오토바이 안 해.
야 오토바이로 해. 일로 와.
아, 스트레스 받아요.
쏴 죽여 쏴 죽여.
거기 가면.
오토바이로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임마.
아니 폭탄 나 몇 발 쳐맞았는데.
아 오토바이로 해야 되네.
아니 아저씨. 아저씨.
<laughs> 내가 저래서 안 갔지.
나이스 인터셉터. 아 잠깐만 야. 아.
아.
왜 이러냐?
아 서문하게 뜨거워.
아 꼈어. 아 살려줘.
이케. 됐다.
아, 안 돼.
아 제발.
아, 잘 안 돼.
됐다. 됐. 됐다.
뱃.
형 내가 거기 가는 길에 어마어마한 똥을 하나 싸놨는데.
자 소리 들리는데? 아. 자 지뢰 제거반입니다. 여기에 뭔가 소리가.
아 뭐야?
여기 있네.
아! 어, 오토바이 주워야 돼. 오토바이 주워야지. 감사합니다.
<laughs> 존나 얄밉다.
내 스나이퍼 라이플이 너의 똥꼬에 꼽힐 것이다.
흥 느려요. 이미 들어갔어요. 좀만 더.
아 여기가 hot place구나.
아 내가 이 등을 하다니.
예.
지뢰 없나?
으짜.
<laughs> 한 번 더.
어 됐다.
아 나 겨우 왔는데. 아 아깝다. 아 겨우 왔는데.
죄, 죄송합니다.
저기가 어렵던데. 어?
아 이제 가야지.
됐다.
오. 아, 나.
형 걸어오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?
아, 요건 뭐 간단하죠. 음, 쉽게 쉽게 가는 거죠, 형님들.
오케이.
아, 이거
됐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와, 이게 돼? 아, 여긴가?
아, 요거는 뭐 그냥 대충 그냥 해갖고.
자, 오케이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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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오케이.
됐다.
아,
아, 잠깐만, 나만 가고, 나만 가, 나만 가고.
아,
됐어. 이제 저 형도 가야 돼. 이제 저 형도 가야 돼. 오케이, 내가 간다.
멍청한 사람들, 내가 폭탄 깔아야지. 어디 보자.
아, 오토바이 어디 갔어?
어, 사람 사람 이렇게 총 맞고도 안 죽을 수 있나?
안돼.
먼저 가세요.
빨리 가.
먼저 가. 아,
빨리 가.
아, 갈게, 갈게, 갈게.
빨리 가.
아,
빨리 가.
자,
알았어, 갈게, 갈게, 갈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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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와, 실미도야, 실미도.
갈게, 갈게, 갈게.
내 뒤에 여덟
실미도야.
형, 간다.
어.
<laughs>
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
지금이야. 안 돼.
어, 지금이야, 지금이야. 멍청한 놈들, 내가 먼저 가야지. 미안해.
오케이, 다들 수고. 아, 진짜 더러운 더러운 게임 이제 끝났네.
아, 이거 언제?
와, 뭐야, 왜 이리 어렵냐 이거?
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?
저퍼리.
저퍼리 왜 여기야? 뭐했냐?
와.
잤어?
저퍼리.
잠깐만, 이거 못 들어가겠다.
저펄 잤어?
아니요.
오케이.
안돼.
저퍼리 머리에 슬라임 올리고 있네.
<laughs> 저거 초록버섯 아님?
아,
초록버섯.
네, 이 초.
저벌 이 새끼 하기 싫은 것 같은데?
어, 나 들어왔어.
아,
어, 들어왔어? 아, 까비.
힘들었다.
어, 돈 많이 준다 이거.
엄청 힘들었다. 와.
고통만 받았다 나.
몰라. 이만 원?
뭐야, 저 사람.
아, 돈 진짜 많이
어, 왈도쿤.
맨 밑에 뭐야?
왈도쿤 짝퉁이다.
어, 관전했는데.
넣어서? 짝덕훈인데?
어, 로족?
구독 눌러. 누르라고. 빨리 눌러!